인스타그램 릴스나 유튜브 쇼츠 많이 보시죠? 유튜브 쇼츠를 통해서도 유튜버들이 수익 창출을 할 수 있게 되었다는 내용은 어디서 많이 들어보셨을 거예요. 근데 이제 인스타그램 릴스를 통해서도 수익 창출이 된다고 합니다. 그래서 제가 이렇게 한번 영상으로 정리해 봤습니다. 누구나 올릴 수 있는 릴스에서 수익 창출이 가능하다는 게 정말 신기하지 않나요? 이제는 정말 무에서 유를 창조하는 시대가 찾아온 것 같습니다. 그럼 바로 시작해 보겠습니다. 우선 릴스에서 수익 창출을 보너스라고 부르는데요. 특정 사용자들에게 보너스 시작하기라는 탭이 활성화되었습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확인을 하느냐? 바로 인스타그램 자기 프로필에서 프로페셔널 대시보드로 들어가서 내리다 보면 중간에 다음 단계에서 보너스 시작하기 메뉴가 보일 건데요. 이게 모두에게 보이는 것은 아니고 현재 보너스를 받을 수 있게 활성화가 된 계정만 보인다고 합니다. 보너스 시작하기를 클릭하면 기본 정보를 입력하는 란이 나오고 그 다음 단계로 가면 비즈니스 정보 입력하는 창이 나옵니다. 국가는 대한민국, 비즈니스 유형은 개인 단독 소유를 선택해 줍니다. 그 다음으로는 과세 조약상 혜택 받기가 나오는데 대한민국의 경우 혜택이 제공된다고 합니다. 이어서 세금 프로필이 나오는데 인스타그램 계정 설정 및 정산 계정 설정이 되어 있지 않다면 이를 먼저 진행해 주셔야 합니다. 모든 단계를 진행하셨다면 보너스 기능을 활성화해 줄 수 있습니다. 앞 단계들을 모두 진행했다고 해서 이게 다 활성화가 끝난 게 아니라 꼭 아래 활성화 버튼을 눌러주셔야 합니다. 이렇게 되면 릴스 수익 창출을 위한 준비는 완료입니다. 그렇다면 모든 릴스가 수익 창출로 이어질까요? 그것은 아닙니다. 우선은 보너스 재생 횟수를 기반으로 수익 창출이 되는데 명확한 기준이 나와 있는 것은 아닙니다. 다만 릴스에서 수익 창출을 하기 위해서는 한 달의 기간 동안 최소 25달러를 달성해야지만 잠금이 해제가 됩니다. 그렇다면 이 최소 25달러를 달성하기 위해서는 조회수가 얼마나 필요할까요? 릴스를 등록하게 되면 보너스 프로그램에도 등록이 되는데 이때 릴스를 업로드한다고 바로 적용이 되진 않고 하루 정도 뒤에 반영이 된다고 합니다. 따라서 실제 조회수 대비 보너스 프로그램에 다소 늦게 조회수가 반영이 된다는 점 참고해 주셔야 합니다. 어쨌든 본론으로 넘어와서 인스타그램 릴스의 보너스 프로그램이 25달러에 달성되기 위해서는 대략 5만 회 정도의 조회수가 필요한 것으로 확인이 됩니다. 이렇게 보너스 잠금이 해제가 되면 그 이후로는 추가 누적이 되는 방식입니다. 다만 수익을 실제로 받기 위해서는 100달러가 넘어야 하고 그 전에는 계속 누적이 되는 형태입니다. 구글 애드센스와 유사하게 진행되는 것으로 봐주시면 편할 것 같습니다. 대략적으로 계산을 해보면 한 달에 조회수 20만 회 정도 되어야 달성이 된다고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떻게 보면 우리가 평소에 간단하게 찍어서 누구나 올릴 수 있는 릴스가 나에게 돈이 될 수 있다는 사실이 신기하면서도 저도 한번 도전을 해볼까 고민되게 만드는데요. 여러분들도 한번 도전을 해보시길 바라며 다음 영상에서도 최신 마케팅 정보나 다양한 매체 세팅 꿀팁 등을 가지고 올 테니까 꼭 다시 한번 더 영상 봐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추가로 궁금하신 사항은 언제든 여기 아래 더보기란 참고하셔서 연락주시면 친절하고 빠른 답변 도와드리겠습니다. 그럼 지금까지 AMPM global 광고 퍼포먼스 4팀 마케터 이다혜였습니다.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컨텐츠 제작에 힘이 됩니다.